네, 안녕하세요. 메이트성형외과의 김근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아웃라인 흉터, 그 중에서도 앞쪽이 파이고 찍혀 보이는 함몰된 아웃라인 흉터에 대해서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앞트임 수술 후에 아웃라인 쪽, 앞쪽에 특히 패인 흉터가 생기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앞쪽으로 절개를 너무 길게 하거나 그 부위의 근육을 과도하게 절제, 즉 잘라낼 경우에 함몰 흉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웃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무리하게 이제 앞트임을 하면서 그쪽에 피부와 근육을 많이 조작을 하거나 절제를 많이 할 경우에 또한 앞트임 흉터가 아웃라인과 연결되면서 파인 흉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다 공통적으로 피부와 근육을 과도하게 조작하거나 절제하는 경우에 이렇게 아웃라인 파인 흉터가 생길 수 있는데요. 따라서 피부와 근육은 되도록 보존하고 필요한 경우에만 절제하는 최소한의 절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패인 앞쪽에 아웃라인 흉터를 복원하는데 효과적인 방법으로는 미세복원이 있습니다. 앞트임 복원 방법 중에 미세복원은 흉터 주변의 근육과 피부 조직을 복원하는 방법인데요. 흉터는 최대한 복원하면서, 즉 없애면서 눈이 최대한 작아지지 않게 하는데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흉터가 좋아지는 원리를 좀 간단히 설명드리면, 과도하게 절제된 부위 주변에 피부와 근육을 재배치시키고 이동시켜서 함몰되고 패인 부분을 채워주는 원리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간혹 이제 복원도 절개를 하는 거니까 새로운 흉이 생겨 흉이 더 심해지지 않을까 걱정을 하시는데요. 미세복원은 절개를 최소화해서 이런 부담을 줄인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절개가 짧으면 새로운 흉터 리스크도 적고 그만큼 회복도 빠른 것이 미세복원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실제 미세복원을 통해서 앞트임 패인 흉터, 아웃라인 파인 흉터를 개선했던 케이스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수술 전에 보시면 과도한 앞트임으로 쌍꺼풀 앞라인을 따라서 아웃라인처럼 생긴 파인 흉터가 이렇게 보이고 있죠. 이 파인 흉터 때문에 앞에가 좀 수술한 티도 많이 나고 좀 어색하고 좀 쌍꺼풀 티가 좀 많이 나죠. 수술로 미세복원으로 눈이 너무 작아지지는 않게 흉터를 개선했고요. 흉터가 개선되면서 자연스럽게 쌍꺼풀 라인도 인아웃 라인 느낌으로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눈매로 더불어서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사례도 이제 앞트임 패인 흉터, 아웃라인 파인 흉터를 미세복원으로 개선했던 케이스인데요. 수술 전 사진을 보시면 쌍꺼풀 앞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칼자국처럼 패인, 찍힌 흉터가 관찰이 되고 있죠. 이분 같은 경우에도 눈이 너무 작아지지 않게 미세복원을 통해서 수술을 진행을 했고요. 흉은 최대한 없애면서 눈은 너무 작아지지 않게 미세복원을 진행했고, 수술 후 보시면 패인 흉터가 많이 개선이 되었고 쌍꺼풀 라인도 인아웃 라인으로 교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케이스도 이제 앞트임 패인 흉터, 아웃라인 파인 흉터를 앞트임 복원으로 개선을 했던 케이스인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쌍꺼풀 라인을 따라 파인 흉터도 있지만 누호도 너무 과하게 보여서 그것도 같이 개선을 했던 케이스고요. 패인 흉터도 개선을 하면서 누호도 비율에 맞게, 얼굴 밸런스에 맞게 적당히 가려주어서 수술 후 보시면 누호가 노출된 정도도 자연스럽게 개선이 되었고, 패인 흉터가 개선되면서 쌍꺼풀 라인도 자연스럽게 바뀌어서 전체적인 눈매가 부드럽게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던 케이스였습니다. 아웃라인 흉터 복원 수술 후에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눈매를 보다 자연스럽고 균형 있게 복구하는 것입니다. 흉터가 눈에 덜 띄게 되면서 불편하거나 어색했던 인상을 개선할 수 있는데요. 특히 흉터가 복원되어 피부결이 좀 자연스럽게 연결되면 눈매가 한층 더 부드럽고 조화롭게 보일 수 있습니다. 회복기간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피부 상태와 수술 범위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약 일주일 정도면 일상적인 활동에 복귀할 수 있고요. 초기 며칠 동안은 붓기나 멍이 있을 수 있으나 대체로 큰 불편함 없이 생활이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이 아웃라인 흉터에 대한 이해를 돕고 복원 방법에 대한 유용한 정보를 제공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메이트성형외과의 원장 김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